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닭장 떡국도 써먹고 여러가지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 닭장을 해보겠습니다. 토종닭 백숙용, 이게 잘라서 팔지가 않고 그냥 이렇게 통으로 팔아서 그냥 그래도 이거를 샀습니다. 이 기름 같은 데를 띄어내겠습니다. 이따 한번 푸르리 삶으니까 그때 이렇게 기름 좀 더 제거해도 됩니다. 근데 이런 데는 너무 기름이 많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좀 걷어내겠습니다. 이렇게 많습니다. 이렇게 너무 기름이 많습니다. 한번 데칠 때도 이런 안에 있는 거, 불순물 같은 거, 내장 있으면은 다 손질해서 씻어주세요. 요 기름 있는 부분 다 떼어내야 합니다. 이 안에가 기름이 이렇게 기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를 다 이따가 한번 삶아내고 더 깨끗이 제거하겠습니다. 이렇게 꼭 토종닭 아니어도 그냥 그 닭 파는 거 할인닭, 닭도리탕, 닭볶음탕용 해도 괜찮습니다. 근데 이렇게만 일단 손질을 하고 삶아서 다시 기름을 더 제거하겠습니다. 기름을 한 번 더 잘라주겠습니다. 이렇게 손질을 해서 한번 푹 삶아내겠습니다. 이렇게 푹푹 한 2, 3분 정도 끓였습니다. 이거를 꺼서 씻어서 손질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데친 닭을 한번 헹궈주고요. 더 깨끗이 껍질 밑에가 기름이 또 많습니다.
근데 이렇게 노란 기름들이 이렇게 껍질 밑에가 많습니다. 이런 부분은 띄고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살 속에도 기름이 노랗게 있습니다. 이렇게 손질한 닭을 솥에 넣어줍니다. 물을 닭이 잠길 정도로 넉넉하게 부어줍니다. 이거를 조림한 것처럼 이렇게 물을 많이 졸일 때까지 이렇게 좀 졸일 겁니다. 생강 냉동에 이렇게 보관했던 거 칼집을 내서 좀 넉넉하게 넣습니다. 한 톨 조금 더 될 것 같습니다. 소주 이렇게 계량컵 3분의 2 정도 넣습니다. 그리고 조선간장 일단 계량컵으로 절반 일단 넣겠습니다. 여기에 저는 무, 그냥 무 셋 이렇게 조금 집에 없으면 안 넣어도 되는데 무도 좀 이렇게 넣고 다시마 이렇게 이 정도 조금 넣겠습니다. 마늘도 한 줌 정도, 한 줌 조금 더 넣겠습니다. 이렇게 센 불로 지금 5분 정도 됐습니다. 센 불에 5분 했는데 센 불로만 너무 하면은 또 닭이 너무 질겨집니다. 졸여야 하기 때문에. 그래서 중불보다 약간 세게 한 20분 정도 일단 해 놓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중불보다 약간 세게 해가지고 한 25분이 됐습니다. 이렇게 조금 쫄았습니다. 삼삼해서 조선간장 3스푼을 더 넣었습니다. 좀 쫄아야 하기 때문에 약불보다 약간 세게 한 10분 정도, 10분에서 20분 정도 더 두겠습니다. 물이 적당하게 이 정도로 쫄았습니다. 일단 살을 분리를 하겠습니다. 약간 식혀가지고 분리를 하겠습니다. 뼈는 살은 분리를 일단 집게로 건져 놓고 국물을 받치겠습니다. 이렇게 이 육수가 진짜 백입니다. 이렇게 닭이 다 식었습니다. 이거를 다 살을 분리를 하겠습니다. 옛날에는 저 어렸을 때는 이거 분리 안 하고 그냥 뼈 잘게 해가지고 뼈를 그냥 떡국이랑 같이 넣었었던 것 같습니다. 진짜 맛있습니다. 꼭 이거 장조림, 옛날 장조림 짭조름하니 하는 장조림 딱 그 맛입니다. 이렇게 조선간장으로 하면 음식들이 좀 더 감칠맛이 있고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하셔가지고 봉지봉지 이렇게 싸가지고 냉동시켜놔도, 물까지 해서 냉동시켜놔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뼈 제거를 하시고 이렇게 먹기 좋게 잘게 찢어주세요. 이렇게 살이 굉장히 부드럽고 지금 간이 배겨가지고 너무 맛있습니다. 그리고 간편하고 이렇게 한번 해놓으면 떡국 한번 이렇게 사놓으면 한 번만에 다 못 해 먹잖아요. 또 해 먹어야 되잖아요. 그럴 때 육수 이렇게 바빠서 못 내면 그냥 하셔도 되지만 그냥 다시마만 이렇게 담가놨다 다시마 육수만 빼가지고 하셔도 괜찮습니다. 또 여기에가 다 무나 여러가지 들어갔기 때문에 다 이렇게 배겨 있습니다. 이 정도는 김치 냉장고에 이게 간간하기 때문에 보관이 좀 더 됩니다. 이렇게 덮어서 김치 냉장고에 두고 또 나머지 이렇게 한 마리 하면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나머지는 냉동 보관을 할 겁니다. 냉동 보관 이렇게 조금씩 담아 가지고 국물하고 같이 이렇게 한 3개는 나올 것 같아요. 이렇게 뒀다가 급하게 미역국이나 뭇국 끓이실 때 끓여도 되고 또 떡국 또 나중에 끓이실 때 넣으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빨리 녹게 한 번씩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 놓으시면 진짜 좋습니다. 이렇게 날짜까지 이렇게 꼭 써가지고 빨리 녹게 이렇게 바로 끓는 물에 이렇게 넣어도 금방 녹을 수 있게 펴서 이렇게 냉동 보관하시면 좀 더 오래 두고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꼭 여러분 닭장 한번 만들어 보셔서 떡국, 묵국, 미역국 또 아니면 죽까지 여러 가지를 해 드실 수 있습니다. 꼭 여러분도 한번 해 드셔 보세요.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